위로 어떻게 올라가지? 오케이, 찾았다.
목표를 포착했다.
컷. 원래 때리기. 어, 미안해. 아, 아, 이거 시프트로 그냥 넘어갈걸. 아, 될 줄 알았어. 점프면. 에, 반대 때려봐. <laughs> 나이스. 좋았고요. 한 번 더 뒤로 돌아주고.
목표를 포착했다.
어. <laughs> 너무나 됐다. 일로 와! 이게 뭐 하는 거지, 근데? 일단 눌러. 좋았는데? 이거 앞으로 가야 되는데?
넌 못 지나간다.
가봤죠?
좋은데?
여기서 과연 나갈 수가 있을까? 안 돼! 죽고 싶지 않아!
<laughs> 여기 어디야? 좋은데? 호르야, 그냥 올라오면 안 되지. 초음파! 어, 아쿠아맨. 앞으로? 어디 갔어?
Hello there.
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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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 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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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 아, 아, 까비.
Hello there.
That was brutal, Frank.
좋은데?
Got one.
잡았죠?
Always glad to help, partner. Mission. Let's see it through. Come back here. Told you to keep your much better.
<laughs> 아, 울트론이 납치 뭐야.
Come back here. Playtime's over. Armed and dangerous. Again.
야, 우리 울트론이 더 잘해.
누구세요?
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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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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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난 heal만 줘.
Heavy machine gun.
일로와 그루트 일로와. 좋아요. 어, 좋아요. 아, 뱉어 뱉으라고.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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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Aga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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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ack Widow again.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어어.
목표를 포착했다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누구세요?
넌 못 지나간다.
Well, you can't expect to win them all.